이상급의 익대를 할 때 나는 느낌이 나 지금. 깰 수 있다는 희망이 안 보여.
이게 progress를 내면 와 이만큼 나왔다가 아니라
이제 이거야?
이제 이거 그냥 짜증남. 여기까지 또 언제 오냐라는 느낌이잖아. 사실?
너무 어려워. 디맥도 다시 해야 되는데.
지금 폰이랑 지금 둘 다 업데이트도 안 하고 있어. 그냥 개시 6이.
그럼 해야지 하고 업데이트 눌러놓고 플레이 안 누르면.
아이.
각이요.
보고.
오,
가자. 마지막.
오,
GG.
아, GG.
오, 나이스.
리액션 크게 안 할 거야. 응, GG.
겠노.
잘 가라.
나만 맞나?
Epsilon. 아, 다신 보지 말자.
언제 하냐 나는. 가망이 안 보이는데 난?
화이팅!
아, 그래도 이인계는 면에서 다행이네.
GG. 야, 얘들아, GG 한 번만 해주라.
아,
GG.
G, G.
GG.
이거 뭐였지 근데?
베루시 리액션. 그래. 깼다. 4000 딱 뜨네.
아, 씨, 그냥 13 개 같은 거 저거.
아, 다행이다, 근데. 오케이. 깼다.